안녕하십니까, 아이언마스터 이준복입니다. 오늘은 2020년식 FXDR입니다. FXDR은 FXD에서 R만 하나 붙었습니다. 근데 FXD는 다이나 기종 중에서 최하위 모델이었고 제일 옵션도 없는 다이나 깡통 모델이었다는 개념이었는데, FXDR 붙으면서 이 R이 붙으면서 완전히 다른 바이크가 됐습니다. 다른 바이크가. code name은 FXD랑 비슷한데 바이크는 완전히 다른 거죠. 배기량도 상당히 커졌고, 이 이제 그 전체적인 실루엣도 요즘 바이크 시장에서 나오는 뒷바퀴 크고 좀 약간 뭐 어반 스타일이라 그러죠. 그런 스타일 추구하는 건데, 얘는 할리데이비슨에서는 약간 2단화 같은 느낌입니다. 근데 바이크 시장의 흐름이 이쪽으로 가는 거라서 할리데이비슨도 같이 편승해서 가는 것 같습니다. 한번 타봤는데 원래 다이나가 잘 달렸는데 FXDR은 R값 제대로 합니다. 그래서 정말 잘 달리네요. 잠깐 타봤습니다. 잠깐 타봤는데 그 딱 느낌 알잖아요. 딱 감아보면 어떤 느낌 나오는지 샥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오늘 작업은, 이 작업은 원래 계획된 있던 작업이 몇 가지 액세서리를 바꿀 겁니다. 인테이크랑 exhaust를 바꿀 건데, 오늘은 우선 지킬앤하이드가 계획되어 있었는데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있으니까 그 사이에 흔히 말하는 옛날에 말하던 동전 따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구조라서 한번 따봤습니다. 따다가 죽을 뻔했습니다. 이거 안 빠져가지고 촉매가 이만한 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앞에. 와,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어쨌건 간에 뺐는데 소리는 시종일관 슝슝슝 하던 소리에서 어떤 느낌이냐면 조용하고 베이스는 그대로 가는데 감았을 때 목청이 이만해졌습니다. 이만해졌어. 락하는 사람인데 고음이 잘 올라가는데 이 목청이 작은 사람이 있다고 치면 있는 반면에 고음도 잘 올라가는데 목청이 굵은 사람이 있죠. 기본적으로 타고나는 이 울림이 큰 사람, 딱 그런 느낌입니다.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아이들 상태는 순정이에요. 아이들 상태는 순정인데 주행 중에 이 딱 감아주면 목청 굵은 놈이 우르릉 우르릉 소리가 납니다. 근데 그 소리가 약간 짜증나거나 약간 짜증나는 소리거나 그냥 무작정 큰 소리가 아니라 진짜 목청 굵은 소리가 딱 나요. 저음으로 빡 깔리는 목청 굵은 소리가 딱 납니다. 그래서 우선은 이제 요거는 그냥 한번 한 달짜리 한번 해봤는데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다음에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뭐 조금 하면 약간 탄탄한 소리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은 그냥 굵은 목청으로 훅훅 뱉는 느낌이라면 여기에 조금만 조절을 하면 좋은 소리도 날 수 있는 머플러가 될 것 같아요. 털고 나면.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촉매는 기본적으로 앞에 매니폴드에 붙어 있고 뒤쪽에 머플러를 손질만 잘하면 순정 머플러 가지고도 검사, 그러니까 그 환경검사에서 소음, 배출가스 다 할 수 있는 머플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입니다. 오늘 짧게 갑니다. 감사합니다.